오늘은 부케 홀더를 이용한 예, 부케를 장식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단 이 홀더를 여기다가 이 부케 홀더죠. 예, 플라스틱 화이트도 있고 노란색도 있고 금색도 있어요. 이렇게 충분히 예, 물을 먹여주신 후에 예, 꽃꽂이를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되게 예쁘죠? 예, 그래서 오늘은 이 재료 장미하고 우리 지금 미니 클레마티스 와이어를 이용을 해서 꽃꽂이를 할게요. 그래서 물을 충분히 먹여주면 그때 꽃을 꽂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 음, 무게를 예, 물을 잘 먹었네요. 여기다가 이렇게 홀더에다가 꽂아놓고 할게요. 제일 먼저 제일 위에 중심, 그쵸? 하나를 예. 그래서 생화본드를 제가 여기다가 묻히는데 이쪽 잘라진 면이 아니라 옆에다가, 그쵸? 예, 이렇게 살짝 짜서 예, 여기다가 지금 본드가 묻혔죠? 그럼 물기가 있어도 절대 굳어지지가 않겠죠. 먼저 높이를 정한 후에 그 다음에 우리가 항상, 그쵸? 음, 잘린 부분이 아래쪽으로 가게 해서 생화 본드 붙여서 여기다가 삼각형으로 예, 이렇게 라운드가 나올 수 있게 꽃을 예, 이렇게 꽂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선생님들이 중요한 거는 예, 눈으로 좀 잘 맞추셔서 해야겠죠. 여기서도 그래서 수평으로, 그쵸? 이렇게 삼각 구도가 일, 이, 삼 세 개가 맞게 해서 예, 부케를 잡아보도록 할게요. 예, 이렇게 해서 예, 세 개 꽂았습니다. 그런 다음에 자, 이렇게 삼각이면 가운데에 포인트를 넣도록 한번 해볼게요. 예, 잘라서 사선 잘라서 역시 생화본드 묻혀서, 그쵸? 여기다 너무 깊게 꽂으시면은 사실 얘네들끼리 안에서 서로 만나기 때문에 예, 이렇게, 그쵸? 너무 또 짧아도 안 되고 적당한 사이즈를 하셔서 예, 이렇게 해서 또 푹 꽂아서 예, 다시 돌려보도록 할까요? 예, 그래서 예, 예, 시대에 따라서 유행하는 꽃이 많지만은 예, 그래도 장미는 유행도 안 타고 굉장히 많이 사랑을 받죠. 예, 그래서 역시 여기서도 이렇게 해서 조금 길니까 좀 집어넣고 그런 다음에 사이사이를 이제 꽃을 이용해서 채우시면 되겠어요. 그렇죠? 음, 이렇게 하셔서 또 여기다가 음, 예, 이렇게 꽃이 안 폈으면은 예, 또 이게 폼이 물을 충분히 머금고 있으니까 예, 예, 물을 음, 꽃이 피우겠죠? 이렇게 돌려서 또 한 송이 더 쓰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예. 그래서 라운드 부케 이렇게 또 남은 꽃 사용을 해볼게요.
자, 그래서 아래 부분에도 없죠. 그래서 중간에 채도 채워지는 부분도 있을 거예요. 네, 이렇게 하나 위에서 보면서 선생님들이 라운드를 잘 맞추셔야겠죠. 이렇게 네. 이렇게 한 송이 더 써보도록 할게요. 네. 그래서 또 이렇게 해서 네, 묻히셔서 네. 그 다음에 또 이렇게 꽂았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빈 공간을 제가 채워보도록 하겠어요. 예, 물론 얘를 덩쿨채 제가 음, 돌려도 되지만 예, 이렇게 해서 예, 얘도 역시 꽂아줘야겠죠. 여기 사이사이가 비어서 예, 빈 공간을 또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채우고 덩쿨을 돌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서 또 생화본드를 예, 칠하셔서, 그쵸? 예, 자연스럽고 얘는 좀 튀어나오게 제가 장식을 할게요. 예, 약간 자연스럽게 예, 이렇게 또 돌려가면서, 그쵸? 이렇게. 자, 그린도 같이 넣어주시면 좋겠죠. 예, 이렇게 해서 또 예, 이렇게 해서 자연스러운 부케가 될 수 있게 또 잘라서 그래서 이렇게 또 이쪽도 이렇게, 그쵸? 너무 길지 않게 예, 잡으셔서 또 여기서도 이렇게 칠하셔서 또 넣으시고 예, 돌려가면서 골고루 봉오리도 쓰셔도 되고 그린도 쓰셔도 되겠죠. 아래 부분에도 꽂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도 그래서 이렇게, 그쵸? 예, 이쁘게 해서 얘를 채워나가면 되겠어요. 여기 이 공간이 많이 비어 있네요. 그래서 여기다가도 한 송이 더 넣고, 예, 장미도 두 개 정도 한번 더 넣도록 하겠습니다. 얘를 음, 빠질 염려가 있으니까 이렇게 생화본드를 예, 묻혀서 예, 꽂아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채워가면 되겠어요. 이렇게 예, 본드 묻혀서 예, 이렇게, 그렇죠? 예, 또 돌려서 한번 하겠습니다. 그래서 위에 부분도 예, 신부가 볼 수 있게 예쁘게 해서 이렇게, 그렇죠? 예, 약간씩 좀 튀어나와줘도 예쁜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또 잘라서 네, 라운드를 전체적으로 한번 선생님들이 너무 가까이서 보지 마시고 이렇게 하면서 한번 라운드가 나오고 있나, 어딜 더 채워야 되나 그래서 멀리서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돌려서 또 이렇게, 네, 그렇죠? 이렇게 지금 미니 예, 와이어 예, 이름이 예, 이렇게 조금씩 봉우리 같은 건 조금씩 더 튀어나오게 해도 되죠. 예, 예, 클레마티스, 예, 와이어. 예, 아주 예뻐요. 이게 맨날 나오는 게 아니라, 예, 있는 철이 있기 때문에 그때그때 선생님들이 사용하시면은, 예, 될 것 같아요.